안녕하세요. 리뷰빌TV 푸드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입니다. 오늘은 좀 신제품, 예, 오리온에서 나온 겹겹 페스츄리 크래커 쿠시쿠시입니다. 예, 어우, 뭐 발효종을 키우는 서른일곱 시간, 사십 시간의 정성, 반죽이 숨쉬는 세 시간. 이야, 얼마나 맛있길래, 불어가 프랑스어인가? 뭐 그런 걸로 뭐 겹, 뭐 이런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페스츄리와 이제 크래커 뭐 이런 것들을, 예, 좀 바삭바삭하게 이렇게 해서 느낄 수 있게끔 만들어진 뭐 독특한 겹겹을 만드는 반죽 뭐 이렇게 해서 그런 과자류인 것 같아요. 굉장히 뭐 많은 노력과 오리온의 기술이 이렇게 들어간 그런 과자라고 해서 한번 맛을 보려고 산 그런 제품인데, 과연 진짜 어떤 맛이 날지. 겹겹 페이스트리 크래커, 깊은 맛과 풍미 이런 것들을 좀 느낄 수 있지 않을까. 뭐 밀가루 미국산이고 당연히, 예, 백설탕 감자 전문 독일산, 호밀 발효종 밀가루, 예, 백설탕 전지분유, 건조 효모, 호밀가루, 식물성 유지 뭐 이런 것들로 해서 만들어지고, 영양정보는 나트륨 삼백사십 밀리그램에 십칠 퍼센트고요. 탄수화물 이십 그램에 구 퍼센트, 당류 오 그램에 오 퍼센트, 지방 육 그램에 십일 퍼센트, 트랜스지방 영, 포화지방 삼 점 육 이십사, 콜레스테롤 단백질 삼 그램 오 퍼센트 이렇게 들어있는 그런 제품인데, 요것도 뭐 지금 이렇게 봤을 때는, 어, 여러분들 딱 느낌이 오죠. 예, 이게 왠지 차 종류나 뭐 이런 것들, 커피 이런 것들하고, 예, 같이 이렇게 먹으면 맛있을 만한, 잘 어울릴 만한 그런 제품으로 만들어진, 예, 신제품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리온에서, 예, 쿠쉬쿠쉬 한번 그러면, 어, 얼마나 겹을, 어, 잘 살려서 식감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과자로 만들어졌는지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두 개 쿠쉬쿠쉬, 예, 딱 이렇게 길게 넣으니까 뭐 별로 많이 들어가지는 것 같지는 않네. 이래가지고 왠지 딱 느낌, 딱 첫 느낌은 고소미 같아. 고소미 <laughs> 느낌이 딱 들어든 느낌이. 자, 그럼 안에 한번, 예, 겹겹이 이렇게 보이지는 않지만, 예, 설탕 같은 게 이렇게 뿌려져 있네. 예, 여기 보이시나? 여기 설탕 같은 게 이렇게 뿌려져 있고요. 뒤에는 이렇게 좀 뭐라 그래야 되나, 담백한 크래커, 예, 뭐 그런 느낌이 좀 느껴지긴 해요. 근데 이게 이제 달, 어떤 식감이나 이런 것들을 잘 구현했는지가 이제 중요한 거죠. 뭐 냄새는, 예, 뭐 달달한 냄새가 아무래도 이제 설탕이 뿌려져 있으니까, 예, 느껴지기도 하고요. 자, 그러면 발효를 얼마나 잘해서 이제 세 시간 반죽에서 서른일곱 시간 발효종으로 키워서 만든 오리온에서 아주 심사숙고, 아주 그냥 최고의 노력을 만들어낸 쿠쉬쿠쉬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음, 지금 보면 단면 봐도 이게 진짜 뭐 겹겹이 쌓여가지고 이게 몇 겹이라 그랬지 아까? 겹이 쌓여서 만든 그런 느낌은 예, 조금 있어요 여기 안에. 예, 근데 담백하긴 담백한데 요 위에 이제 설탕 맛이 예, 살짝 이렇게 담백한 맛을 좀 고소하면서 이렇게 느낌이 예, 바삭하면서 그런 느낌들이 약간 크래커가 뻑뻑하잖아. 그런 느낌이 씹으면 씹을수록 약간은 이제 뭐 참크래커 뭐 그런 느낌인데 거기에 이제 설탕이 좀 뿌려져 있어서 예. 근데 이제 크래커 종류들이 좀 식감이 예, 여기서 얘기하는 것처럼 뭐 그렇게 뭐 이렇게 바삭하긴 하고 그런데 음, 확 끌어당기는 그런 식감 느낌은 아니라는 거지. 음. 짠맛과 단맛이 같이 공존하는데 담백한 그 과자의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요? 음. 그런 것들이 굉장히 괜찮게 다가오긴 하네요. 디저트 과자 그런 느낌이에요. 아마 바삭바삭해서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여러 겹이 정성을 나름대로 그거 했다라고 생각하지만 뭐 한 입에 이렇게 싹 들어갈 예, 그런 거에서 아주 바삭하게 구운 그런 느낌이 들죠, 여러분들도. 네, 이렇게. 그러니까 정통 뭐 크래커 그런 느낌은 아니지만 약간 요즘 어, 달달한 맛을 좀 더 어, 예, 가미해가지고 예, 그 크래커만이 갖고 있는 원래 그 식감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예, 잘 정성 들여서 만든 그런 느낌의 어, 페이스트리 이제 크래커 스타일이라고 생각하시고 맛보시면 될 것 같네요. 요거 가격에 비해서는 예, 좀 양이나 이런 것들은 좀 아쉽긴 하지만 예, 달달한 설탕이 있어서 예, 신의 한 수가 아닌가. 음, 약간은 뻑뻑하고 그런 것들을 요 그 설탕이 잘 이렇게 잡아주고 있어요. 그 크래커의 그 좀 담백하면서 그 있잖아요. 독특한 식감이라고 해야 되겠지. 약간 퍽퍽한 그런 느낌들을 잘 이렇게 좀 입안에서 음, 녹아서 이렇게 같이 어, 어우러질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든 그런 제품이 요 오리온 쿠쉬쿠쉬 예, 겹겹 페이스트추리 크래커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은 예, 옆에 같이 이렇게 놓고 예, 맛보시면 굉장히 좋을 만한 그런 좀 고급진 예, 뭐 그런 크래커 종류의 과자가 나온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뭐 또 기회 되시면 예, 서른일곱 시간, 세 시간에 겹겹이 <laughs> 만든 쿠쉬쿠쉬 한번, 예, 한번 직접, 예, 맛보시는 것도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어, 쿠쉬쿠쉬, 어, 오리온 거, 어, 한번 리뷰해봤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리뷰빌티비 푸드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다였습니다. 더 맛있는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좀 딱딱하긴 딱딱하다.